박경순 회장님 참 가장 부담되는 자리에 서셨는데 그래도 이번에 후원금이 또 거쳐서 여러분 맛있는 축하 파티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 박경순 회장님이 더욱더 빛나고 더 잘 되시도록 여러분 응원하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
네, 그리고 또 오랜만에 오신 우리 영금의 자문위원님 정말 완벽한 신분이죠. 네, 정말 많이 성장을 하셨고 그래도 부끄러움을 많이 어, 벗어나서 춤거에 춤거 보니까 좀 대단하시네요. 자, 우리 영금의, 영금의 자문님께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아유, 감사드리고요. 자, 그리고 어, 여러분들 정말 가장 또 모범이 됐던 우리 정승 원장님께서 답사를 해주셨는데 어, 이번에 정말 그 제가 별명을 하나 지어놨는데 그냥 프랑스의 그 영웅 잔다르크 있죠.
음.
아주 그냥 강렬하고 날렵하고 그런 분인데 여기 오셔가지고 많이 유연해지는 모습을 보고 제가 뿌듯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 물어보지 않아도 알아서 척척 뭘 어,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에서 정말 많은 진가를 얻었습니다.
유연하대요, 표정이.
그리고 또 특히 이십이 기는 연약한 듯 하면서도 뭘 하고 있고 강한 줄 알면서도 이렇게 약하게 보이는 참 많은 사연들이 각기 다른 분들이 이제 융합이 돼 있는데, 그런데 수료하거나 또 잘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저는 그 뒤에 걸 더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보면 연약하고 아름답고 연약하고 아름답고 이런 분들인데, 어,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방송스피치에서 항상 하는 말입니다만, 어, 가장 큰 나쁜 병이 무슨 병인지 아십니까?
안다면.
안다병입니까?
핑계, 변명.
안다병보다 더 무서운 병이 교만병이에요. 교만. 예, 그 병은 치료제가 없습니다. 예, 심리상담사에 가더라도 해결이 안 되고 정신과 가도 해결이 안 되고 누구 이야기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왜 이렇게 사람이 교만해질까? 저도 교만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지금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만 수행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에요. 왜? 교만을 물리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행을 늘 즐겨합니다만 다행히 오윤재 교수가 그걸 하고 있고 또 우리 정말 제가 존경하는 우리 최일희 친구사님 정말 수행을 매일 하는데 매일 세 번씩 해요. 매일 세 번씩. 또 저쪽에 있는 우리 안숙기 자문위원도 굉장히 수행을 많이 합니다. 저는 수행 잘하는 사람들은 정말 너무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수행 중에는 뭐가 있냐면은 사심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정말 인생에 멘토가 없다면 너무나 부끄러워 생각하지 않아도 됩니다. 인생에 스승이 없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이 사심이라는 선생을 늘 모시고 사시면 됩니다. 어떤 선생이요?
사실.
사심이 뭘까요?
우리는 늘 환경이 바뀌면 처음에는
초심, 초심,
초심.
누구나 열심히 합니다.
초심, 중심,
그 마음이 무슨 마음이죠? 초심입니다.
초심,
초심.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초심을 잃어서 많이 망가져서 너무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는 책에 나오는 고개란 이런 말보다는 정말 그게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수료하자마자 다시 초심의 마음으로 돌아가서 새롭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밭갈이를 잘해야만이 씨앗을 뿌릴 수가 있어요. 이 굳어진 마음이나 강팍한 마음이 있을 때는 절대 심을 수도 없고 뿌릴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늘 우리는 늘 어디 가서 초심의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무슨 마음요?
초심.
초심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근데 초심이 왜 이렇게 안 지켜지는가 가만 살펴봤더니 그 마음이 없어서 그럽니다. 어떤 마음요? 늘 시간 시간 최선을 다하는 열심의 마음이 없어서 그래요.
나는 열심.
열심의 마음. 그래서 저도 열심을 갖기 위해서 시간 시간에 충실합니다. 그래서 저는 별명을 일불초 행복한 남자로 지었던 게 뭐냐면 시간 시간도 중요하지만 뭐가 더 중요하다? 일불초가 중요하다. 그래서 제 별명을 따라서 일불초가 감사한 여자, 일불초가 행복한 여자 이렇게 하신 분 많이 계시죠. 근데 그것을 계속해서 말할 때마다 뇌 회로는 행복하다고 인식할까요? 아니면 거기서 끝내버릴까요? <laughs> 인식을 하게 됐어요. 저는 이제 행사를 한 오백육십오 회 정도 하고 있습니다만 매주마다 그것을 이야기한 거죠.
오회.
일불초가 행복한 남자 누구누구입니다. 그랬더니 정말 행복해졌을까요? 행복해가고 있을까요?
행복해졌어요.
행복해졌습니다. 또 행복 진행 중이죠. 그래서 열심의 마음을 좀 갖길 원합니다. 그런데 초심과 열심이 있어도 물론 충분합니다만 이것이 있어야 정말 그걸 해내요. 뭘까요?
뒷심, 뒷심.
중심? 중심보다 앞에 가는 게 뭐냐면 뒷심입니다. 제가 이제 많은 사람 만났지만 초심과 열심히 하다가 마지막 막판에 뒷심을 갖지 못해서 망가진 사람을 너무나 많이 봤어요. 바로 일 미터 앞에 놔두고 그냥 포기한 사람 너무 많아요. 어떤 사람은 일 센티미터 앞에서 포기한 사람 많아요. 어떤 사람은 오 센티미터 앞에서 포기한 사람 많은데 우리가 보기에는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 임계점만 뛰어넘으면 되는데 그 임계점에 너무 두려워합니다. 이 두려워할 때는 여러분 뜨거운 데 모이셔야 돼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데 모인다? 아니면 짐승이 많이 모이는 데 모인다?
사람이 많이 있는데.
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봉숭아학당에 오셔야 돼요. 아무리 여기서 방송에 잘했다 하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안 온다. 그럼 그분은 my way를 하십니다. My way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초심을 이미 잃어버린 거죠. 정 안 되면 한 달에 두 번꼴이라도 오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초심을 갖고 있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장 어떤 선생님 모시면 좋을까요?
중심.
마지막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온 단어가 뭐가 있냐면 중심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중심. 중심입니다. 우리 리더는 자고로 중심을 갖지 않고 있으면 늘 흔들려요. 물론 저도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만 마음의 중심을 늘 갖고 있기 때문에 흔들릴 수가 없습니다. 그게 가장 인간의 큰 자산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중심을 가져야 제자가 나타나고 또 내가 어, 앞으로 해야 될 거머쥘 목표들이 생겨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전히 어, 유튜브에 이제 목표를 가지면서 매일 두세 개씩을 올리죠. 왜 올릴까요? 중심을 갖기 위해서 그래요. 중심을.
중심을 잡기, 중심.
왜 올릴까요? 중심을 갖기 위해서 그래요. 왜 그렇게 하고 있을까요? 중심을 갖기 위해서 그래요. 왜 그런다고요?
중심을 갖기 위해서.
중심을 갖기 위해서. 예, 여러분 중심을 갖지 못하면 그동안에 고생했던 거 다 사라집니다. 후레쉬 아웃. 후레쉬 아웃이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사진 찍을 때 저녁에 찍을 때 후레쉬 튕기죠. 후레쉬 아웃. 그것을 후레쉬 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고생했던 것이 다 날려버린다는 것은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그래서 중심을 가지고 우리 한번 방송스피치 이십이 기를 더더 단단하고 견고하게 해나갑시다. 여기서 해내면 모든 걸 해낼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해내면 모든 것을 성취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해내면 잘 된다, 더 잘 된다?
더 잘 된다.
네, 여러분 여기서 못하면 다른 데서 절대 못합니다. 여기서 못하면 다른 데서 절대 못해요. 난 그 분명히 보증합니다. 그러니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다시 여기 오셔서 다시 원위치를 하면 됩니다. 내가 넘어져 실패하잖아요? 그러면 뒷 땅을 딛고 일어서듯이 다시 원점으로 가면 됩니다. 길을 잘못 가면 어떻게 해야죠? 유턴을 해야 돼. 유턴을. 어떤 사람은 그냥, 그냥 망가질 때까지 간 사람이 있어.
갈 때까지 달려보자.
갈 때까지 달려가고, 그럴 때 갈 때까지 달려간 게 아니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야 돼.
<laughs>
원위치 돌아 다시 시작을 해야 돼. 다시. 제가 유튜브 구독자 십일만 없을 때 말아봤을 거야.
바닥에
다시 원위치로 시작했을 거야.
원위치로 시작하셨습니다.
방법이 없어요. 다시 원위치로 시작해야 돼. 방법이 없다니까. 그래서 내가 만약 인생 꼬이고 잘 안 되잖아요. 다시 원점으로 가서 다시 밭갈이를 해야 돼. 밭갈이. 밭갈이를 여기 봉숭아학당에서 한다. 아니면 저기 이십사 시 마트에서 한다.
<laughs> 봉선
네? 네. 봉숭아학당에서 다시 해요. 뜨거운 모닥불 안에 들어와야 그 에너지가 융합이 돼요. 융합이 잘 되면 나도 모르는 기적이 일어난다니까. 기적이.
그래서 우리는 그걸 정말 명심해야 돼요. 저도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만약 인간 성창호를 혼자 하고 있다, 저도 이렇게 못하고 있을 걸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고백합니다. 혼자 이걸 한다면 못할 거야 아마. 여러분들이 막 지켜놓는 막 눈알들이 많으니까 할 수밖에 없고 해낸다는 거지. 예? 여러분 쳐다보는 낯바닥이 많으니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왜? 저를 많이 쳐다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저를 또 많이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리고 또 저와 함께하는 저기 오현재 교수도 있고 이문태 교수도 있고 조현정 부장이 있는데, 내가 못하면 또 저분들의 목구멍에 팔, 풀칠을 좀 해줘야 되는데 사명감이 있어 없어요? 아, 서스펜스, 서스펜스. 작업하면서 늘 서스펜스입니다. 굉장히 서스펜스예요, 사실. 웃고는 있지만. 예? 웃고는 있지만. 자, 오늘 이십이 가정을 정말, 어, 온몸을 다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이 축하가 정말 여기서만 끝내지 말고 내면의 성장과 영적인 성장으로 이어지도록 늘 봉당에 오셔서 정말 끝장을 냅시다. 구독자로 끝장내고 많은 인맥으로 넓혀서 여러분 지경을 넓히는데 큰 수고가 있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사랑 감사합니다.